우리가 크리스마스에 선물을 하지요. 선물. 왜 우리는 성탄절에 선물을 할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 아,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탄절에 선물을 준 유래, 오리진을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어요. 도대체 언제부터 누가, 누가 처음 성탄절 선물을 주었을까 하는 거예요. 자, 동방 박사가요, 예루살렘에 와서요, 예루살렘에 와서 그 헤롯 왕과 여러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도대체 유대인으로 왕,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시냐? 우리가 동쪽 나라로부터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을 들은 헤롯 왕이요, 왕과 온 예루살렘이 난리가 났어요. 왜냐하면 오래전부터 유대인들은 선지자들로부터 아, 이 세상을 구원할 구원자가 메시아가 올 것이다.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They knew it. They knew that the Messiah is coming soon. They knew it. 그걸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동방에서, 동방에서 사람들이 와서, 박사들이 와서 예수님 어디 계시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Where is the Messiah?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놀란 거예요. 설마 했어요. 헤롯 왕은요, 설마 했습니다. 그런데 멀리, 유대인들도 아니고 멀리 동쪽 나라에서 온 박사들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옛날에 한국에, 한국에서 선진국 미국 사람이 와가지고 잘 알려진 스칼라가 온 거예요. 와서 어떤 사실을 얘기하는 겁니다. 깜짝 놀란 거예요. 마찬가지로 동방 박사들은요, 선진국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연구한 얘기를 지금 하는데 어 마침 자기들이 알고 있었던 prophecy, 그 예언하고 들이맞는 거예요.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메시, 메시아가 왔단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그래가지고 헤롯 왕이요. 자, 그러면 일단 유대인들 대제사장들하고 서기관들, 율법학자들 다 불러 모아. 그래서 물어봤어요. 자, 당신들이 생각하기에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하고 물어본 거예요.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왜 물어봤을까요? 헤롯 왕은 뭐 하려고 물어보는 거예요? 죽이려고요. 죽이려고. 메시아가 오면, 유대인들 다스리, 다스리는 왕이 오면 자기는 어떻게 돼요? 끝나는 거니까 예수님이 위협적이었어요. 죽이려고 했어요. 그래서 율법학자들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유대 베들레헴이라는 곳에 난다고 했어요. 미가 선지자의 말에 의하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나올 것이다. 그 prophecy를 들려주면서요, 아마 베들레헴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사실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헤롯 왕이요, 다시 동방 박사들을 불러 모읍니다. 불러 모아요. 그리고 그들에게 물어봐요. 도대체 당신들이 말하는 그 별은 어떻게 나타났고 어디에 있는 것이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당신들은 베들레헴에 가서 아기 예수를 찾거든 나에게 알리라. 그럼 나도 가서 경배하리라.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극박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자, 박사들은요, 베들레헴으로 내려갑니다. 예루살렘하고 베드, 베들레헴, 이 북쪽의 예루살렘이에요. 그 다음에 to the south, nine kilometers south, 거기에 베들레헴이 있는 거예요. 자, 이걸 아셔야 돼요. 그러면 한 like five miles away, 오 마일 정도 거리입니다. 내려가는 거예요. 자, 보통 우리가요, 별들은요, 동쪽에서 서쪽으로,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태양이 어디서 떠요? 태양이요. 예, 동쪽에서 sunrise from the east. 그 다음에 서쪽에서 선셋이 일어나죠. 이렇게 움직이죠. 모든 별들은 그렇기 때문에 동쪽에서 서쪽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지구의 자전 때문에요. 그런데 별 하나가요, 별 하나가 세상의 북쪽에서 남쪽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이 별은 되게 이상하고 신기하다. 특별하다. 틀림없어. 저 별은 지금 아기 예수님 있는 곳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다. 확신한 거예요. 그래서 내려갑니다. 구 킬로미터를 내려갑니다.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그 별은 한 곳에 멈춰섭니다. 아기 예수가 있는 곳이었어요. 거기서 멈춰섭니다. 그들은 감격했어요. 너무나 기뻤어요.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그리고 크게 기뻐하고 또 기뻐하더라. 예, 기뻐하고 기뻐한 거예요. Exceedingly, exceedingly. They rejoiced exceedingly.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너무너무 기뻤어요. 저와 여러분이요, 예수님을 만나서 너무너무 기뻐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인생이 될 줄 믿어요. 예수님을 만나면요, 기뻐하게 돼 있어요. 기뻐하게 돼 있어요. 자, 우리 옆에 사람 say to each other 같이 얘기합니다. 저는 기뻐하고 기뻐합니다. 해보세요. I rejoice and I rejoice. 예, exceedingly rejoice. 기뻐하고 기뻐한다. 너무너무 기뻐한다. Because of Jesus. Because of Jesus. 예수님 때문에 기쁜 거예요. 동방 박사들, were they Christians? Believers? No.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어떻게 됐다고요? 기뻐했어요.
여러분들 태어나면서부터 예수님 믿었어요? Were you born as a Christian? No. We were non-believers. And then we became believers. Because of whom? 누구 때문에요? 예수님 때문이에요. 예수님. 그들이 집에 들어가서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립니다. 그들이 가져온 그 세 가지 선물이 있단 말이에요. 세 가지 선물. 선물 가져왔어요. 예물이라고 표현해요. 예물. 그 중에 첫째 예물은 황금이었습니다. 황금은 왕을 의미합니다. 박사들은 그들이 연구해온 그 아기가 온 세상의 왕, 왕들 중에 왕이라는 사실을 알아차렸어요. 온 땅의 왕의 왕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자, 우리 옆에 사람하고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왕의 왕이십니다. 해보세요. Say to each other, Jesus is the King of all the kings. 예, 세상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그분을 여러분 인생의 왕으로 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를 왕으로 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왕이라면 그분의 뜻을 따라야 돼요. 그분을 왕으로 섬겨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 다 같이 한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섬겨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분의 뜻을 따르는 사람이어야 천국에 들어간다고요. 저는요, 이 다음에 여러분과 함께 영원히 천국에서 함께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도 그러세요? 그래서 한 분이라도 천국에 들어가지 않는 분은 없어야 돼요. 만약에 여러분이 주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패역한 세상을 왕처럼 쫓아 살기만 한다면, 돈과 쾌락을 쫓기만 한다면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을 거예요. 행함이 있는 믿음을 사, 믿음으로 여러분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돼요. 순종하세요. 그리고 아침이면 해오름 예배합니다. 설교 들으세요. 아침마다 하나님 말씀 묵상하세요. 그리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세요. 한시라도, 한시라도 예수님을 생각하세요. 기억하세요. 예수님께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것을 하세요.
No matter what. Just obey Him. Because He is the King of the world. 왜냐하면 그분이 우리 인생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믿으세요, 믿으셔야 돼요. I'm so serious. Every one of you, I just want every one of you to live the eternal life in heaven all together. 같이 살기 원해. 예수님 따라 살지 않으면 가서 뭐 하겠어요? If you don't love Jesus, what are you going to do in heaven? Eternally. 아, 예수님 사랑하지 않는데 천국 가면 뭐예요? 지루해서? 하루 이틀도 아니에요. 생각해 보세요. 하루 이틀도 아니에요. One year, ten years, one hundred years, one thousand years. Should be longer than that. Eternal. 그런데요, 그 시간에 예수님 사랑하지 않으면 뭐 할 거라고요? 뭐 할 우리 한 번 더 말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해보세요. 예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Jesus is my King. Jesus is my King. Jesus is my King. 두 번째 예물은 유향이었습니다. 유향이요. 이 유향은요, 진액, 유향나무에서 진액을 빼서 말리면 이렇게 돼요. 그것을 불에 태우면 향이 납니다. 향이 나요. 이게 유향입니다. 주로 이 유향은 누가 사용했냐면 high priest, 대제사장들이 사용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청진기 하면 누가 생각나요? 청진기 하면 의사죠. 닥터죠. 유향하면 대제사장이 생각났다는 거예요. 그게 연결돼 있어요. 지휘봉, 오케스트라 지휘봉 하면 누가 생각나요? 오케스트라 conductor, 지휘자가 생각나죠? 유향하면 누가 생각난다고요? 대제사장이에요. 박사들은요, 예수님이 예수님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믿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유향을 선물로 준 것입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주의 주이십니다. 해보세요. Say to each other. Jesus is the Lord of the Lords. 예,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종교들이요, 많은 종교들이 어 예수님이 있다고 해요. 어, yeah, there is Jesus. There was Jesus. But he was one of the prophets. That's it. 이라고 믿는 거예요. No, that's not true. Jesus is God. 예수님 하나님이에요. The Son of God. 하나님의 아들이기도 해요. We believe in Trinity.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셋째 예물은 몰약이었습니다. 몰약이요. 몰약 나무에서 진액을 추출해서 말린 거예요. 몰약은 귀한 사람이 세상을 떠나면 시신에 바르는 약이었습니다. 일종의 고급 향료 방부제 역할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이집트에서는요, 고대 이집트에서 미라를 만들 때 이 몰약을 사용했어요. 그냥 몰약을 퍼부었대요. 방부제이기 때문에 몸 썩지 않게요.
자, 동방 박사들은 알고 있었어요. They knew it. 세상을 위해서 죽으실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우리 옆에 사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구세주이십니다. 해보세요. 저는 사실 오늘의 설교를 준비하면서 처음에는 크리스마스 선물의 그 원조가 동방 박사들이었다고 전제하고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성령께서 저에게 알려주셨어요. 야야야, 크리스마스 선물의 기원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아버지, 그분께서 독생자 아들을 선물로 주신 거예요. 며칠 전 아침에 제가 아이들을 이제 학교에 데려다 주고 집에 가는데요. Intersection, 작은 intersection에 아이들이 가득한 거예요. 동네 아이들이요, 한 백 명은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스쿨버스를 타려고요. 차들이 줄지어 서, 있, 서 있고요. 한참을 기다렸어요. 아이들이, 세상에 저 아이들이 다 저 버스에 다 탈 수 있을까? 다 타, 타더라고요. 백 명은 아니었, 아니었겠죠? 탄 거 보면. 너무 많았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렇게 많으니 엄마 아빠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래서 스쿨버스가 가고 나서 차가 이렇게 움직이는데요. 엄마 아빠들의 뒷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집으로 다 돌아가는 뒷모습이. 사방팔방이. 엄마 아빠들의 뒷모습을 보이는데요. 어, 제가 울컥했어요. 감동이 있었어요. 저 엄마 아빠들은 지금 버스에 태워보낸 저 아이들을 위해서 뭐든지 하겠지. 목숨까지도 희생하겠지. 저 부모들은 저 아이들을 살릴 수만 있다면, 필요하다면 자기 목숨까지도 희생하겠지. 그 감동이 오더라고요. 저 마음에 너무 감동이 왔어요. 그때 성령께서 이런 마음을 주세요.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가 자기 독생자 아들을 버리셨다는 거예요. 제가 너무너무 감격의 눈물을 흘렸어요. 자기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고 아이를 위해 희생할 그런 존재로서의 아버지 어머니인데, 하나님 아버지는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아들 독생자를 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하나님, 하나님, 그 방법밖에 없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아버지, 아바 아버지, 왜 나를 버리시나이까? 왜 나를 버리시나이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물어보셨단 말이에요. 제가 물어봤어요. 하나님 아버지, 그 방법밖에 없었어요? 하나님, 그런 마음을 주세요. 그래, 그 방법밖에 없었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독생자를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게 하시고 그 참혹한 십자가 처형을 당하도록 하신 그 방법 말고는 정말 없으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없었지. There is no one.
No other way. 너에게 평화를 주는 방법, 너에게 참 평강을 주는 방법은 내 아들 예수의 핏값을 주는 방법밖에 없었어요. 저는 그때 매우 중대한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것은 바로 크리스마스는 아버지께서 아들 예수를 버리신 날이었어요. 아버지가 독생자 아들을 다른 집 아이들을 위해 희생한 날이었다는 거예요. 그게 크리스마스였어요. 온 세상에는 기쁨의 소식이었지만 하나님의, 하나님 아버지는 그 가슴을 찢는 아픔의 순간이었다는 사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우리가 얻은 참 평화는 공짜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을 주고 사신 평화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 져야만 했던 이유는 우리에게 참 평안을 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의 핏값을 주고 산 그 평화는 우리 삶이 사막과 같았지만 그곳에 생명의 샘이 넘쳐 흐르고 사막과 같았던 우리 생명의 우리가 생명의 꽃이 피어 향내가 나는 꽃동산이 되는 은혜의 역사였습니다. 사막과 같았던 우리 인생의 숲이 우거지고 예쁜 새들이 짹짹 노래하며 주님이 다스리는 낙원이 되는 그런 변화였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받은 선물, 평강의 왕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스리는 나라가 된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독사굴에 어린이가 손을 넣고 장난을 쳐도 독사들이 물지 않는 주님의 나라, 참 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미 우리 인생에 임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노래 아세요? 사막에 샘이 넘쳐 흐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 내리라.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꽃동산 되리. 불러볼까요? 시작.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 내리라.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꽃동산 되리. 사자들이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들 함께 뒹구는 참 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사막에 사막에 숲이 우거지리라.
사막에 예쁜 새들 노래하리라. 주님이 다스릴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낙원 되리라. 독사굴에 독사굴에 어린이가 손 놓고 장난쳐도 물지 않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아멘. 이미 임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사야서 십일 장 육 절에서 구 절 할 수 있습니다. 시작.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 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이 날이 올 거예요. 이게 바로 참 평안이에요. Then you need to enjoy the true peace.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셨기에 예수 십자가를 볼 때마다 그렇게 고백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 땅에 왕의 왕이 나셨다. 온 세상을 위한 하나님의 아들이 나셨다. 인류를 구원할 구주가 나셨다. 아멘. 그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